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브랜드, 브랜드 하지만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모르시겠죠? 퍼스널 브랜드에 대한 모든 고민, 당신브랜드연구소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또 새로운 그 소식을 전해드리러 지금 또 출동했습니다. <laughs> 제가 방송해드린 걸 가지고 이제 들으신 그 내용에 맞춰서 댓글을 달아주시잖아요. 근데 이제 구체적인 목표가 잡힌 거를 표현해 주시니까 제가 아, 잘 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댓글 몇 개 소개하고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수의 팬덤만으로 만족할 뻔했는데 이제 그 한계를 더 넓혀야겠다는 의욕이 마구 올라옵니다. 진정한 팬 천 명 가자! <laughs> 매회 감사드려요. 라는 이야기 담아주셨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엄마의 놀이터에서 경력 환승을 위한 엄마 변신 프로젝트라는 걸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아마 이 방송이 나갔을 때는 끝났을 확률이 되게 높죠. 거기에 같이 들으셨던 말하자면 당첨자 중 한 분이 이 방송을 듣고 여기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오늘 강의를 들어서 그런지 오디오 클립 내용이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잊을만 할 때 다시 들으며 초심을 잡겠습니다. 저는 대표님 책 과정의 발견을 정말 인상 깊게 읽었는데요. 자신의 특징을 잡아서 FAB 기법으로 표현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언어의 한계를 느낍니다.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대표님만의 방법이 있을까요? 있지요. <laughs> 오늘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는 주제는 당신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정의하는 FAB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사가 보통 이제 브랜드 매니지먼트 회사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제 컨설팅을 받으시겠다라고 해서 계약이 되고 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FAB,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그 기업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정의하는 FAB 워크샵 포스터를 공개하는 걸 먼저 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 이제 이 에프에이비를 하겠다라는 게 예고인데요. 그 시간은 보통 짧게는 두 시간, 길게는 세 시간까지도 소요가 됩니다. 그 정도로 에프에이비라고 하는 이 파부를 정의하는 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요거를 구체적으로 어떤 프로세스를 통해서 하는지를 좀 설명드리면 아마 여러분이 여러분의 브랜드 정체성을 바깥으로 한 문장으로 정의하는데 조금은 효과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FAB, 파브라고 하는 건 마케팅에서 주로 쓰는 용어이고요. 잘 팔리는 그리고 팔리는 소구점을 찾아내기 위해서 지금 내가 어떤 사람이고 아니면 이 제품이 어떤 것이고 이거에 대한 강점과 뭐 benefit이 무엇인지를 한 문장으로 정의하는 게 에프에이비거든요. 조금 더 쉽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F, 이거는 feature. 그러니까 이게 딱 뭐다? 정의하는 걸 feature라고 해요. 그리고 A는 Advantage, 강점, 장점 뭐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강점이든 장점이든 내가 해줄 수 있는 서비스의 강점을 A에다가 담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B가 benefit입니다. 당신을 그리고 당신이 제공하는 서비스를 받게 될 고객이 어떤 혜택을 받게 될까? 이걸 상상할 수 있게끔 명료하게 문장으로 정리해내는 게 바로 FAB 파브 워크숍입니다. 이제 뭔지는 정확하게 알겠는데 이걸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하는 건 F, Feature, 그 사람을 한마디로 정의하는 것. 보통 이걸 다른 사람들은 브랜드 네이밍을 정의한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냐면 어, 만약에 참석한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그 주변에 같이 있는 사람이 한 네 명 정도가 됐을 때 조금 더 명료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기는 해요. 그래서 단어 카드, 뭐 포스트잇을 사용해도 되고요. 에이포 용지를 이렇게 반 접고 길게 반 접고 그 다음에 다시 반 접고 다시 반 접으면 여덟 개의 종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런 식으로 몇 장을 잘라서 일 인당 최소 세 장씩을 나눠줍니다. 그리고는 뭘 하라 그런다? 지금 하고 있는 일과 관련된 단어를 쓰라고 해요. 그러면 자신들이 여지까지 했던 단어들, 그리고 익숙했던 단어들, 반복했던 단어들 위주로 쓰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한 스무 개 정도의 단어의 조합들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한 번 더 묻습니다. 또 없냐? 그러면은 이제 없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뭘 하느냐? 바로 그룹핑 작업을 들어갑니다. 분류를 하게 돼요. 그럼 한 보통 세 분류 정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명사로 주로 표현되는 단어들의 조합은 주로 어떤 걸 나타내게 되냐면 공통적으로 분야를 표현하게 됩니다. 자신이 움직이고 활동하는, 그리고 그 사람이 머물고 싶은 어떤 분야를 나타내는 단어가 명사라고 하는 그 전문 용어랑 같이 섞여서 그 안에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명사, 가령 내가 뭐 의학 분야에 있다. 의학 분야에 관련된 건데 의사만 의학 분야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분야에서 내가 하는 일, 주로 동사, 동명사와 연관된 단어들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내가 하는 일이 그 안에 담겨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의료 관련된 공간에서 디자인을 주로 하는 일을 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의료 공간, 디자인 전문 회사가 되겠죠. 의료공간 디자인 전문가. 이렇게 되면 한마디로 feature가 정리가 되겠죠. 이런 방식으로 또 현재 하는 것들의 조합만 가지고는 사실은 원하는 키워드를 만들어내기가 어려워요. 그럼 이제 여기서 단계에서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느냐? 자신의 분야로 아까 이렇게 그룹핑된 그 단어만 딱 놓고 다시 종이를 세 장씩 나눠줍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현재 여기 보여지는 단어를 포함해도 괜찮고요. 포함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이 개념에 연관된 단어, 조금 더 높은 개념의 단어도 괜찮고요. 확장된 단어도 괜찮다라고 얘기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한 번 더 봤습니다. 그러면 의료공간 막 이렇게 나왔잖아. 근데 이거를 더 확장하고 나니까 치유공간이라는 느낌까지 확장이 되더라고요. 여지까지 한 번도 쓰지 않았던 단어야. 그래서 치유공간 디자인 전문이라고 하는 새로운 분야를 정의하는 featured가 나왔습니다. 여지까지는 병원 인테리어, 그리고 뭐 의료공간 디자인 이런 말만 썼다면 이제 그런 에프에이비의 feature 워크샵의 단계별 과정을 통해서 치유 공간 디자인 전문이라고 하는 쪽으로 새롭게 포지셔닝된 featured가 나온 거죠. 이게 어느 회사인지 혹시 감 잡으셨어요? 매주 금요일 날 방송이 되고 있는 노태린의 신경건축학개론 방송을 하고 있는 노태린 대표가 운영하는 바로 위아카이 그 회사의 featured, 새롭게 정의된 featured입니다. 그런 식으로 뭐 회사를 포함한 개인도 하게 되고요. 음, 또 기억에 남는 건 아이디어를 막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알기 쉽게 소개를 하는 사람이라고 본인을 이야기했습니다. 경험도 소개해주고, 근데 그걸 어떤 방식으로? 글과 말로 소개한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말도 잘하고 글도 잘해. 스피치도 잘 가르치고 글도 잘 써준대. 근데 구구절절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결국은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이디어나 이런 것도 전부 다 뭐예요? 생각이잖아요. 그 생각에 말로 표현하느냐 글로 표현하느냐 전부 다 뭐 하나의 통합된 조금 더 높은 개념의 표현이 뭐가 있을까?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 표현, 전문가. 어떠세요? 확 느낌이 오시죠? 이렇게 자기가 지금 그냥 뭐 스피치해요. <laughs> 아니면 뭐 글을 작성해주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표현하던 거에서 생각, 표현 전문가 이렇게 포지셔닝이 돼버리니까 할 수 있는 일이 되게 많아지잖아. 자, 그 다음 단계. 이런 식으로 featured는 굉장히 여러 단계의 단어의 아웃풋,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그 ideation을 통해서 조금 더 높은 개념의 단어까지 확장할 수가 있고요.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 내가 할 것들에 관련된 단어를 조합해서 만들어내도 상관없습니다. 가령 아이티 융합 관련된 걸 하고 싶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는 그걸 안 해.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앞으로 그런 사람이 될 거라고 가정하고 to be, 되고 싶은 to be 상태에 맞는 바로 그 featured를 해놔도 상관없습니다. 왜? 거기에 맞는 내용으로 과정을 채우시면 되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featured가 정의가 됐습니다. 저의 featured는 지식 소통가입니다. 아시죠? 지식은 사람을 지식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을 소통시키는 일, 필요한 곳에 연결시키는 일, 그게 바로 제가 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의 featured는 바로 지식 소통가입니다. 이걸 다른 사람들이 퍼스널 브랜드 전문가라고 부르고 퍼스널 브랜드 컨설턴트라고 부르고 회사 대표니까 대표님이라고 부르고 책을 쓰니까 작가님이라고 부르고 강의를 하니까 강사님이라고 부를 뿐인데 제가 정의하는 저는 그리고 다른 사람에 의해서 끝까지 살아남게 될 저의 featured는 바로 지식 소통가입니다. 자, 그 다음 A는 뭐다? Advantage. 저의 강점, 그리고 당신이 제공하는 서비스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동사형으로 소개해 주는 게 바로 Advantage 코너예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아는 동사를 다 써보세요 해도 동사를 잘 몰라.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동사만 모아놓은 그런 자료들을 제가 이제 어디서 찾아서 워크샵 때 제공을 합니다. 그렇고 한 어, 삼십 개 정도 단어가 모아져 있는 거에서 세 개 찾으라고 하고, 그 다음 삼십 개가 모여 있는 거에서 세 개 찾으라고 하고, 그 다음 삼십 개가 모여 있는 거에서 세 개를 찾으라고 해서 총 아홉 개의 동사를 찾으라고 해요. 근데 이 동사는 본인이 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와 연관된 동사, 그리고 앞으로 하게 될 관련된 동사, 주로 이런 거에서 찾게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아홉 개, 구십 개 중에 십 퍼센트인 아홉 개를 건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아홉 개를 다 쓸 수는 없잖아. 여기에서 가장 본질적으로 본인이 직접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강점과 연결돼서 해주는 서비스를 다시 뽑아내라고 합니다. 그걸 몇 개로? 세 개로. 그렇게 해서 뽑아내면 이걸 아까 featured 다음에 조합을 해줘야 되는데 당신이 생각하는 고객을 정의를 해주는 게 먼저잖아요. 그래서 무엇 무엇이 필요한, 가령 퍼스널 브랜드가 필요한 사람에게 뭘 제공한다? 브랜드 컨셉을 정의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관련된 에스엔에스 툴을 구축하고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매니지먼트 함으로써 어때요? 굉장히 명료해졌죠? 하는 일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B가 뭐였어요? 당신이 이 서비스를 받으면 어떻게 바뀌게 될까를 상상할 수 있게끔 benefit을 정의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개인의 benefit은 저를 만나고 나면 당신은 세상을 움직이는 영향력 그 중심에 가게 될 거예요 라는 걸 benefit으로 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엠유의 benefit은 역시 마찬가지예요. 당신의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경험을, 비즈니스 성공 경험을 서비스합니다. 어떤 서비스를 통해서? 검색 가능하고 거래 가능하고 신뢰 가능한 그런 상태의 컨텐츠 마케팅 브랜딩을 통해. 굉장히 명료하죠. 이런 식으로 Featured, Advantage, Benefit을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서 다른 사람이 알아볼 수 있게 표현해 주는 것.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한 번에 완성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다 보면 생각이 바뀌기도 하고요. 좋은 단어를 보면 또 내 걸로 갖고 오고 싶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바뀌기는 하는데 전반적인 큰 맥락이 바뀌진 않아요. 그래서 요걸 정의를 해서 얘를 어디에다 표현하는 게 제일 좋으냐? 바로 블로그에 보면 본인 소개하는 자기소개 코너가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다가 회사면 회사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로고를 사진으로 받고 밑에 소개에 뭘 적는다? 바로 이 파브를 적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연락 가능한 이메일 같은 것만 거기다 공개해놔도 아, 이것 이 블로그에 딱 들어왔을 때 뭘 하는 회사인지 뭘 하는 사람인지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되겠죠. 자, 여기에서 필요한 자료나 이런 부분들은 FAB, 파브 이렇게 아이덴티티 워크샵을 검색하면 아마 네이버에도 상당 부분 많은 정보들을 저기 엠유에서 기록해 놓은 것 때문에 보게 되실 수 있으실 거고요. 다른 분들이 워크샵 했던 현장 후기도 보실 수 있게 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은 이제 그걸 좀 이 참고하시면서 본인의 브랜드 정체성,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정의하는 FAB 워크샵을 한번 스스로 진행해 보시고 팀과 함께 해보시고 그래도 안 되겠다 했는데 도저히 아리까리하다 하실 때 다시 한번 저희 당신브랜드연구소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떤 부분들에 막히셨는지를 찾아서 조금 더 구체적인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이거 막 세 시간에 하는 걸 <laughs> 한 이십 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정리해드리려니까 저도 막, 어, 뭘 얘기해줘야 되나 막 이렇게 좀 고민이 되긴 했는데 이렇게 그냥 한눈에 들어보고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프로세스만 이해하셔도 직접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당신브랜드연구소, 당신의 정체성을 정의하는 FAB 워크샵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당신브랜드 연구소는 퍼스널 브랜딩 그룹 엠유, 생각표현연구소, 셀링포인트 연구소, 브랜드 컨셉 디자인이 함께합니다.